이전 영상에서 webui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업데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업데이트는 그 설치할 때 git으로 이렇게 webui 소스를 가져왔는데 전체를 다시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명령 프롬프트에서요, 씨엠디에서 실행했습니다. 여기서 설치된 곳으로 가서요, stablediffusion webui, 여기서 git, git pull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차이만 이렇게 가져와서 바로 이제 설치가 되고, 수동으로 하기가 귀찮, 귀찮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 될 수 있게 이 webui user bat 파일에 여기 call web bat 하기 전에 git git pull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이 batch 파일을 이제 실행할 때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already up to date 이렇게 되어 있는 거가 이제 방금 전에 그 업데이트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차이가 없어서 바로 지나간 간 거고, 이제 이렇게 해두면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git pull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자동 업데이트, 실행할 때마다 자동 업데이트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extension 보면은 여기도 이제 check for update를 눌러가지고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최신 버전이라고 나와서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고, 업데이트 할 수- 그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으면 여기 업데이트 버튼이 아마 뜰 겁니다. 이렇게 관리를 하면 최신 버전을 유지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